어, 그래요?
사람들이 왜 그러냐 그러니까 아, 선생님이 김진배밖에 없다고 누구한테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랬다.
어,
아이 사람이 내가 그런 얘기를 하겠나 내가. 그건 거짓말이 아니에요. 내가 그 양반 마음을 알아. 그 양반 진심을 알아.
네.
지금 자기가 말할 시간이 안 된 거예요.
음,
그 열여덟 번째로 공천을 땄어요, 내가.
어,
근데 그게 선거 열흘 전이에요.
어, 왜 이렇게 촉박하게, 예, 두 주 정도가 선거 운동기간, 이 주.
선거 열흘 전. 아, 두, 아, 두 주, 이, 이주일 전, 선거 이주일 전. 음.
그러니까 거의 그냥 끝에, 예,
그런 거는. 근데 이 양반이 오지를 않아.
어디를요?
아, 선거구에 와야 할 거 아니야, 선거구에.
예,
요새를 한 바퀴만, 한 바퀴만 돌아다니면 되는데, 안 오면은, 안 오시면은, 그건 이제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근데 전라도에 전남북 합해서 선거구가 뭐 한, 한 삼십 개 되는데,
음,
예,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 하여간 합해서 한 삼십 개 되는데, 전남에서는 새정치국민회가 백 퍼센트 다 되고, <clears throat> 전북에서는 군산하고 부안은 떨어진다 이거예요.
예,
부안은 고명승이라고 육군대장이 있는데, 그, <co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아니, 네,
군산은 다 국무총리를 지낸 다 고건희가 틀림없고, 부안은 어, 육군대장 지낸 고명승이가 틀림없다.
네, 부하는 권, 네,
그래가지고 사람이 이러고 저러고 간에 둘은 떨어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최영석이하고 김진배는 떨어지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 내가
예.
근데 이 선생님이 안 와, 안 오셔. 하여간 이틀 전에서, 이틀 전에서 이제 오시도록 나를 받았어요.
투표하기 이틀 전?
아니, 아니.
아, 오시기 이틀 전에 이제 홍보를.
아니, 예, 오시기 이틀 전에.
예.
그러니까 그게 아마 투표 한, 한 일주일밖에 안 돼요.
네, 네.
그래 내가 이제 군산 거쳐서, 군산 거쳐서, 김제 거쳐서 부안으로 해가지고 이제 고창으로 가셔.
음.
그러면 이제 자기 혼자 이제 비서 하나하고 둘이만 타.
아.
그리고 이제 이 우리가 이제 모시러 이제 내가 김제로 가가지고서는 김제로 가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김제에서 부안까지 한 십 분 걸리는데 십 분 동안 차 타고 와.
네.
같이 와.
예, 예.
같이 오는데 돈을 줘야 할 거 아니야, 돈을. 돈을 줘야 할 거 아니야. 공짜로 한 것은 공짜로 한 거고, 쓸 돈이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옷 있으면 입만 가지고 되는 거. 근데 만나기만 하면 바로 옆에 타셨으니까 선생님이 요 옆에 타고 오른쪽에 타고 내가 왼쪽에 타고 앞에 이제 그 경호원이 타고
네. 네.
그리고 사람 그 운전수 타고.
네.
근데 원하는 것이 딱 한 이백만 원만 받았으면 좋겠어. 이백만 원.
크지도 않으시네요.
이백만 원.
예.
아, 크고 적고가 아닌 이백만 원.
예.
이 차를 탔는데 그냥 이렇게 그 양반이 코를 잘 골아요.
네.
코를 잘 골고 그리고 바로 자요.
어.
차만 타면 주무세요.
네.
그 차 하는데 아, 여기가 어딘가 그래요. 아, 여기 동, 동진강 지냈습니다. 오늘. 아, 그러니까 아, 그래? 그러니 저 어, 앞에 비서보고 그 김 후보 드려 그러더라고. 그 딱 하니까 이게 봉투 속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한 장이요, 한 장.
그냥, 예.
백만 원짜리 한 장이요. 백만 원짜리 한 장, 백만 원짜리 한 장.
예.
아이, 참. 어, 그러고서는 이제 또 코고라. 아, 선생님 한 장 더 주셔야죠. 한 장 더 주셔야죠. 아, 지금 받았잖아. 지금 받았잖아. 아, 그래도, 아, 이건 앞에 비서가 준 거고. 아, 선생님이 한 장 주셔야죠. 그랬더니, <laughs> 십만 원짜리 열 장 쓴 봉투 있잖아. 그거 주는데 두툼해.
두툼해요. 아, 이건 그럼 천만 원이구나. 알겠어? 근데 거기서 선생님 주시는데 그걸 바로 옆에인데 까볼 수가 없잖아요. 운전수가 주는 것은 까봤지만은 선생님이 주는 걸 까볼 수가 없잖아요.
예.
아무리 참 천면 피해라도 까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십만 원짜리 열 장에 그게 참 기가 막힌 돈이에요.
예.
근데 그렇게 돈 달라고 하는 놈이 몇이나 있겠느냐 이거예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리고 한 장 이렇게 보면 벌써 이렇게 딱 돈을 주고받아본 사람은 이게 딱, 근데 빛깔이 이제 열어보면은 빛깔이 달라 이게. 십만 원짜리고 백만 원짜리고는, 어?
네.
파란 것도 노란 것도 빨간 것도 이게 달라요. 그래, 그래, 그 양반이 그래. 이제 됐지? 아이, 고맙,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가지고 연설, 내가 이제 가서는 이제 가니까, 가서는, 아, 도착하자마자 이제, 이제 선생님이 이제 연설 한 오 분. 그러고 나서는 이제 나는 이제 연단에서 바로 내려와 가지고, 이, 이 유세차, 유세차가 있잖아요. 유세차가 다니거든. 유세차가 선생님보다 한 이, 삼 분 먼저 와.
네.
유세차가. 유세차는 큰, 방송차 큰 거 있잖아요.
예.
예, 거기에 이제 몇 사람, 한, 한 열 사람 정도 이제 타고 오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예, 거기 도착하고 나서 자리 딱 잡고 나면은 선생님이 이제 올라가서 바로, 예, 뭐 무슨 민주주의다 뭐다 그런 소리, 쓸데없는 소리 안, 안 해. 예, 김동진은 내가 평소에 참 애끼고, 여러분들이는 김동진을 어, 이렇게 다, 어, 국회의원 시켜주시오, 시켜주시오 해가지고 내가 여러분들의 뜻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거다.
음. 음.
기분 좋게, 예, 기분 좋게 하는 거예요.
음.
기분 좋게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서는 이제 끝나고 나면은 이제 내, 내려오죠. 그리고 이제 유세차 이제 내려와가지고서는 어, 내가 이제 또 다른 데 갈 길이 없, 없잖아요.
네.
바로 떠나는데.
네.
그러니까 통 합해서만, 어, 내가 연설한 게 한 오 분, 그 다음에 선생님이 한 오 분, 뭐 통통 떨어서 연단 위에서 한 십 분. 그러니까 선생님은 뭐 당, 우리 당 간부들 손 한 번도 못, 못 잡고 그냥 휙 가버리는 거야.
음. 돈 주시고 오 분 연설하시고 돈 주시고 오 분 연설하시고 가시는 거네요.
응? 응. 어, 그럼, 그럼.
예.
아니, 돈이야. 그건 뭐 차 속에서 일이니까 그건 뭐 <laughs> 잘 모르고. 그런데 사람들이 그 선생님은 돈을 안 줬는데, 안 준 게 아니라 선생님은 좀 백만 원 플러스 백만 원 줬는데,
네. 네.
선생님 다녀가고 나니까 돈이 막 들어와.
아,
몇 시간 사이에 몇백만 원이 들어와.
아, 지역에서.
아, 그럼, 그럼.
예, 예. 그런, 그런 효과가 있군요.
어, 어, 그럼, 그러니까, 그 나, 나 같은 참, 쪼물애기도 그런데, 이름 있는 사람, 음. 또 선생님 집 직계라고 그러고, 또 뭐 형무소라도 갔다 오고 한 사람 같으면은 뭐, 영웅 대접 받죠.
네, 네. 의원님, 여기서 잠깐 시간 돼서 잠깐 쉬었다가 또 계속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럽시다, 그럽시다.
네.
예.